안녕하세요 여러분. 믿을 수 있는 프리미엄 원료의 콜라겐 닥터올로지 올인원 저분자 피쉬콜라겐 펩타이드를 소개해 드릴게요. 전문의가 연구 개발한 믿을 수 있는 레시피인데요. 가정의과 전문의가 대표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신뢰할 수 있는 회사인데요. 콜라겐 제품이 리뉴얼되면서 맛이 이전보다 개선되었대요. 함량, 달톤수, 원산지, 주 원료 등이 우수하고 가격 또한 합리적이에요. 저분자 고함량 캐나다산 어린 콜라겐이 300달톤이나 들어있어서 엄선한 5종의 주원료를 고함량으로 담았는데요. 굉장히 알차고 꽉 차게 담은 프리미엄 청정지역 원산지예요. 캐나다, 프랑스산, 영국산, 미국산이 들어있는데요. 블루베리의 맛이 흡수가 빠른 액상 스틱형으로 되어 있어서 믿고 신뢰하면서 먹을 수 있어요. 높은 가격과 경쟁력 있는 메리트 있는 콜라겐이고요. 휴대가 편해서 집에서만 먹는 게 아니라 밖에서도 들고 다니면서 먹을 수 있어서 그 부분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. 맛도 블루베리 맛이라 콜라겐 특유의 비리거나 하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있어요. 맛도 맛이지만 한 포로 채울 수 있는 부분이 매우 좋더라고요. 가방에서도 쓱 꺼내서 언제 어디서나 빠른 흡수력으로 가득 채운 마시는 콜라겐. 피부 진피 구성 3대의 시너지 영양소를 주기 때문에 콜라겐, 히알루론산, 엘라스틴 3가지 모두 다 충족이 될 수 있어요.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꾸준히 먹어야 효과가 있는 것처럼 꾸준히 타사 콜라겐을 먹어봤지만 효과를 못 본 저에게는 쏙쏙 흡수되는 어린 콜라겐이 정말 좋더라고요. 전과 다르게 푸석하거나 탄력 없어지는 느낌 또한 좀 덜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. 닥터올로지 까탈스러운 원산지 검증으로 믿고 섭취해보세요. 이너 뷰티 제품 5가지 성분의 시너지를 찾는다면 올인원 저분자 피쉬콜라겐 펩타이드 추천합니다.